백해룡 경정이 어제 원래 출근하는 날이었었는데 어제 자기 바쁘다고 연가 내고 출근 안 했습니다. 뭐 하냐 봤더니 자기 라디오 방송 출연해야 된다고 <laughs> 갑자기 출근 안 했어요. 근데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출근 첫날 이 사람이 바로 한 이야기가 뭐냐면 검찰은 불법 단체다. 합동수사팀은 위법하게 <laughs> 구성된 불법 단체다. 기가 막힌 주장을 했네요. 그곳에 출근하고 있다. 공직자로서 신념이 흔들린다. 검찰은 수사 대상이다. 검찰 최고지휘부가 외압 의혹에 관련돼 있다. 수사 책임자가 권력자로부터 외압을 받으면 외압이 한 사람까지 수사해야 된다. 피해 당사자가 돼 수사에서 분리돼야 한다. 이것은 맞지 않는다. 지금 경정이면요, 지금 일선서 과장, 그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화곡경찰, 화곡지구대 지구대장입니다. 순경부터 출발한 사람인데, 근데 무슨 근거를 제시한 건 없어요. 다 본인의 이 뇌피셜로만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문제를 이거를 지금 대통령이 지시해 놓으니까, 아니 대통령이 지시했는데 자기 연가 내고 방송 출연해야 된다고 첫날은 출근하지도 않다가 오늘은 출근해서 검찰 향해서 전혀 불법 단체다 수사팀을 저렇게 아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백해룡 경전의 행동을 보면 좌충우돌이에요. 뭐 본인 뭐 오늘 뭐 갑자기 막 울고 뭐 본인 뭐 명예퇴직하겠다고 그러고 이 감정이 별로 이렇게 평온한 사람 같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한테 수사를 맡긴다고 그러지? 그럼 이 사람 밑에서 누가 수사를 할까요? 제가 볼 때 수사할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